권순호 대표님, 아홉 분의 무고한 시민이 한순간에 세상에서 지워졌어요.
네. 네, 죄송스럽습니다.
누가 지웠습니까?
예.
누가 돌아가시겠어요? 왜 돌아가셨어요, 이분들? 현대산업개발인 거 맞죠? 맞죠?
꼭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
꼭 그런 거 아니면 누가 죽였습니까?
여러 가지 요인이 복합돼서 사고, 사고가 났던 것 같습니다.
아니, 누가 죽였냐고요, 그러니까. 죽인 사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사람이 죽었으면. 네? 누가 죽였습니까?
그 원인은 재판 결과가 나와봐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참네. 아홉 명은 죽었는데 죽인 사람이 없잖아요, 지금. 어? 이러고도 대한민국 사회가 선진국입니까? 지난 유월 달에 이 자리에 나오셔서 어, 불법 하도급, 재하도급 사실 몰랐다 그랬는데 지금도 그렇습니까? 지금도 모르세요?
그때 사려 있게 대답을 잘못 드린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떻게 다시 한번 말씀해 보세요.
그 재하도급에 대한 부분은 저희가 모르는 건 맞았는데 결국은 어, 수사 결과로 재하도급이 있는 거로 판결이 난 것 같습니다.
<laughs> 참네 진짜. 재하도급을 몰랐는데 수사 결과로 나왔어요?
지금 그 저희 그
그런 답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 답이. 에?
저희가 그, 그 발주한 하도급 업체에서.
국회에 와가지고 말이야 그렇게 새빨간 거짓말을 하고도, 그리고 대한민국 기업 해먹는 게 얼마나 좋습니까 여러분들? 어? 위원장님, 그 현산 대표가 지난번에 여기 와서 출석해서 재하도급, 불법 하도급을 몰랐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 수사 과정에서 보니까 재하도급이 있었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예, 네, 예, 예,
그 지난번 위증에 대해서 국토위에서 검토해 주실 것을 요청드립니다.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 그 양당 간사님들과 같이 협의하겠습니다. 예.
어렵게 광주에서 올라오셨는데 마지막으로 현산의 이 답변에 대해서 한 말씀 하시기 바랍니다.
네, 모든 유가족 및 부상자들은 현대산업개발의 진정성 있는 사과와 어, 법과 재판에 회피하지 않고 잘못을 인정하는 자세로 어, 모든 앞으로의 수사와 재판에 임해주길 바라며 유가족들에게 진정성 있는 사과와 피해 보상의 자세로 임해주시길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분명하게 단죄하고 책임을 물을 사람을 물어야 재벌 방지가 되는 거고, 그게 돌아가신 분들에 대한 최소한 전제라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어, 중앙 어, 정치권 안에서 이 문제가 다뤄질 수 있도록 어, 곧 다가올 국정감사 때 광주 학동 어, 사건의 진실과 피해자 책임을 분명하게 묻도록 하겠습니다.